안녕하세요. 아, 모자 쓰니까 앞이 잘 안 보이네. 마라도에 와 있어요. 지금 엄마 나 인스타 라이브 중이야. <laughs> 엄마 아빠랑 제주도 왔는데 마라도를 따라왔어요. 제가 태어나서 마라도는 처음 와보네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배 타고 왔는데 너무 힘들고 근데 예쁘네요. 날씨도 좋고. 엄마 아빠 사진 셔틀 하고 있어요. <laughs> 네, 그냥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에 켜봤는데 <laughs> 아이고, 제주도 너무 평온해요. 짠. 아무튼 안녕.